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 현재 전국 대부분 지역에 장맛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밤부터 곳곳으로 집중호우가 쏟아질 것으로 보여서 안전사고 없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비는 대부분 주말인 내일까지 그치겠지만 제주와 일부 남부 지역은 모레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양은 충청과 호남, 경북 북부에 최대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 경남 서부와 제주도에 많게는 백 밀리미터 이상의 호우가 쏟아지겠습니다. 비는 수도권과 강원, 충청 북부가 내일 오전에 대부분 그치겠고요. 충청 남부와 전북, 경북 북부는 내일 오후에, 그 밖에 전남과 경북 남부, 경남과 제주는 내일 종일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내일 낮 기온은 서울과 세종, 춘천이 이십칠 도 보이겠습니다. 동해안지방 속초의 낮 기온 이십팔 도, 강릉은 이십구 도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은 광주 낮 기온 이십사 도, 대구 이십육 도 예상됩니다. 전 해상으로도 비가 내리겠고 물결이 최고 삼에서 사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정체전선의 영향으로 남해안과 제주도는 비가 자주 내리겠고요. 그 밖의 지역은 대체로 구름 많은 가운데 일요일과 월요일 다시 삼십 도 안팎의 더위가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